지난주는 롯데 자이언츠 팬들에게는 악몽 같은 한 주였습니다. 특히 어제 경기에서는 무려 0대 23, 프로야구 역사상 최다 점수차 패배라는 기록을 쓰며 5위 기아와의 3연전을 모두 내줬는데요. 승부가 이렇게 기울어지자 롯데 팬들이 기아의 점수가 터질 때마다 환호하는 웃지 못할 기이한 장면도 나왔습니다. 한 주간의 롯데 야구 소식을 류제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3회까지 안타 9개를 내주며 5실점. 선발 투수까지 바뀌었지만 4회 다시 6점을 내주는 롯데. 악몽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5회에만 홈런 2개를 포함해 대거 10점을 내줬고 기아 타자들의 안타가 터질 때마다 롯데 팬들까지 환호성을 지르는 진기한 장면도 연출됩니다.
지금은 뭐 롯데 팬들도 많은 박수를 치고 있네요.
네.
예. 배트에 맞으면 안타예요 지금. 예. 아, 오늘 이따가 정말 기록 세우겠는데요.
네.
예.
최종 점수는 0대 23. 지난 1982년 프로야구 출범 이후 1997년과 2014년 기록한 22점 차를 넘어 30년 역사상 최다 점수차 패배입니다. 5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기아와의 3연전에서 스윕패하면서 경기차도 4경기에서 7경기로 벌어졌습니다. 롯데 마운드는 초토화됐습니다. 사흘 동안 기아가 37점을 쓸어담는 동안 롯데는 단 5점을 내는 데 그쳤습니다. DJ 피터스 방출 뒤 영입한 외국인 타자 잭 렉스는 경기 전 당찬 포부를 밝혔지만
I want to win the championship with my team. That's my main goal. Me and the guys are just going to battle it out this next couple months to bring home the championship.
이날 경기에서 4타수 무안타로 침묵하며 불명예스러운 역사의 한 주역으로 남게 됐습니다. 롯데는 이번 주 뒤를 바짝 쫓고 있는 7위 두산, 8위 삼성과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